은하, 여러분 겨울이 왔습니다. 얼어 죽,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는데. 다들 무사 출근하셨나요? 너무 추워서. 근데 내일이 더 춥더라고요. 마이너스 구 도? 오늘도 아침에 마이너스 칠 도 뭐 이렇게 간 것 같았는데, 어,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급변하나 싶을 정도로 급변을 했는데 좀 이번 한 주 동안의 온도를 보니까 어, 쭉 이러더라고요. 예. 다음 주도 보면은 계속 영하권에 머물 것 같습니다. 자, 쿠키님 어서 오시고요. 먹다 남긴 쿠키. 이거 아시는 분 이제 엠지. 이게 뉴진스의 쿠키라는 노래를 제가 한번 먹다 남긴 쿠키로 개사 한번 해봤는데 쿠키님 마음에 드셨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반모 반모 아니에요. 반모 반모 내일입니다. 오늘 존댓말 해주세요. 자, 야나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형이님도 은하 반갑네요. 럭키럭키님 어서 오세요. 맞아요. 야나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콜드브루님 은하. 아, 요즘 날짜 개념이 유유. 히히님도 어서 오세요. 은하. 알렉산드님, 어, 여러분들께서 지어주신 제 별명을 알렉산드님께서는 열심히 불러주고 계십니다. 으쭈쭈 하오. 하오는 뭐예요? 니하오 할 때 하오인가요? 으쭈쭈 하오. 어, 점점 다들 갈수록 너무 창의적인 <laughs> 답변들이 나오고 있어요. 먹다 남긴 쿠키님 감동이네요. 유유. 오늘부터 모기 소리 없이 잘 수 있겠군요. 모기 소리 안 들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최근까지도 모기 소리를 들으셨나요, 야나님? 목도리 따뜻해 보이네요. 네. 추워가지고 지금 이거를 이렇게 메고 있는데, 네, 그래도 춥네요. 하하하하. 네, 제가, 어, 네, 새로 자, 만든 목도리고요. 따뜻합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증시 분위기도 이렇게 제가 따뜻한 만큼 좀 후끈후끈 달아오르면 좋겠지만 뭐 분위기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어제 미증시가 좀 약세 마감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뭐 사실 지금 외신들 보면 다 일제히 뭐라고 하냐. 어, 중국 눈치 보기 장세다. 중국 눈치 본다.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과연 완화가 될지를 놓고 계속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그것도 약간 끼워 맞추기라고 생각해요. 뭐 중국이 뭐 제로 코로나를 어떻게 하는 게 물론, 물론 시장에 영향은 있지만 최근 이틀 내내 지금 오르면은 어, 중국 제로 코로나 완화 때문에 오른다. 어, 기대감이 오른다. 내리면은 어, 아니다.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계속 할 것 같다. 지금 이걸로 이틀 내내 어, 미증시와 국내 증시의 상승과 하락의 이유가 되고 있는 게 아, 얼마나 시장에 뉴스가 없으면은, 어, 시장에 뉴스가 없으면 <laughs> 중국에 제로 코로나만 가지고 이렇게 증시 이야기를 하나, 네, 싶을 정도로 사실 지금 아무런 뭐가 없어요. 어, 뭐가 없는 상황이고, 근데 또 어제장에 우리 코인 시장은 전반적으로 좀 반등에 성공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음, 웬일? 좀 기술적으로 봤을 때 뭐 제가 이제 차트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서 기술적인 분석이 가능하신 분이 있다면은 정확한 이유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지만 그냥 뭐 우리가 큰 폭으로 생각했을 때 그거잖아요. 어, 너무 떨어져서 너무 지금까지 떨어져서 뭐 이 정도 소폭의 반등. 에프티엑스 관련해서 뭐 블록파이도 지금 파산하고 뭐 주-, 도미노 줄파산 나올 때 이미 이슈들 나왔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잠잠해지니까 다시 조금 저가 매수세가 시장에 유입되는 그런 모습이, 어, 연출이 된 게 아닌가. 하지만 또 기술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다른 이슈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엔에프티 거래량도 십일월이 되고 나서 조금 전월 대비는 오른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전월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서 오 점 육팔억 달러 정도 거래를 했는데 그래도 연초 대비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큰 폭으로 감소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이러한 상황인데요. 어, 차트 켜고 좀 비트코인부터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먼저 확인해 보시죠. 전일 대비 이 점 오육 퍼센트 오른 이천이백만 원, 어, 방금 전까지 이천삼백만 원 윗선에서 거래가 됐는데 네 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위로 지금 양봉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오늘이 말일이에요. 시월 말일이기 때문에 말일 맞죠? 내일 없죠? 네, 오늘이 말일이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마감되는 또 기준으로, 또 월봉 마감 기준으로 또 어떤 기술적인 지표들이나 분석들이 내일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오늘 이 분위기라면은, 어, <laughs> 생각지도 못하게, 예, 조금 날로 한번 볼까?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보고 있어서, 어, 그래도 여기도 여전히 이런 부분이 또 기술적인 면에서는 어떤 의미를 시사할지 추가적인 애널리스트들의 평가를 좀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갑자기 상승 분위기라 많이 올라도 이천삼백이라니 세력의 조작이에요. 소심껏. 각자 지금 현재 를 놓고 개인 의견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떨떨한 페이크인지 아닌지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네, 갑자기 생각나서 한번 해봤는데요. 네, 페이크가 아닐까요? 뭐 이게 지금 상승일 것 같진 않고 워낙 에, 과대 낙폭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에, 저가 매수 유입 정도로만 좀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네, 페이크 러브 방금 제가 아주 짧게 불렀는데 네, 또 제가 또 판을 깔으면 또 못하기 때문에 돌려서 이따가 다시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채굴자들이 이제 항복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너무 유지가 안 되죠. 사실 유지가. 채굴자들은 지금 유지가 안 돼요. 에너지 가격은 폭등하지, 비트코인 가격은 폭락하지, 이게 커버가 안 돼가지고 지금 점점, 어, 채굴업계를 떠나는 채굴업자들도 있고, 지금 비트코인의 약세장이 지속이 되면서 채굴자들의 피해도 계속해서 키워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뒤가 되면은, 어, 정말 바닥이 나올 것 같다라는 글래스노드 데이터도 나온 것을 함께 확인해 봐도 될 것 같고요. 또 최근 고래들이 오 일 동안 비트코인을 오만 개 가까이 매집을 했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오만 개 정도 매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냐? 이달 첫 삼 주 동안만 비트코인 총 공급량의 일 점 삼육 퍼센트를 매도했었지만 지난 오 일 동안 사천칠백팔십팔 개를 축적하면서 어, 지금 뭐 산타랠리 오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말들도 우리 시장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컴퓨터 사야 하는데 돈이 없네요. 유유. 은하 완전 겨울 너무 추워요. 바이오님 어서 오세요. 너무너무 춥죠. 저도 이렇게 목도리를 하고 있어도 추워가지고 지금 제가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어요. 지금 손이 너무 시려워가지고. <laughs> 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조금 지속적으로 좀 더 확인해 볼게요. 어, 전 미국의 하원 의원 후보였죠. 곡슈타인 미디어, 곡슈타인. 약간, 어, 독일 말 같다. 그쵸? 곡슈타인, 곡슈타인, 곡슈타인. 어, 뭔가 독일어 같아. 곡슈타인 미디어라는 분이, 아, 아니죠. 곡슈타인 미디어의 설립자이자 전 미국의 하원 의원 후보인, 어, 데이비드 곡슈타인이, 말이 웃기네. 데이비드 곡슈타인. 어, 이거 독일분 같아. 네, 어감이 딱 독일 말이야. 자, 곡슈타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앞으로 몇 년 안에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까지 오를 것이라는 뉴스들이 많이 보인다. 하지만 나는 비트코인이 이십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 같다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아, 이십오만 달러까지만 가져도 thank you지, thank you. 지금, <laughs> 지금 우리 지금, 어, 이만 불, 이만 불 때 지금, 네, 이만 불 넘지도 못하고 있는데, 네, 이십오만 달러 가준다면은, 네, 저도 여러분들도, 네, 진짜 행복하게 웃으면서 <laughs> 서로 방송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십오만 달러, 뭐, 이 정도면 뭐, 캐시우드 언니나, 어, 아니면은 저기, 플랜비 오빠나 뭐, 이런 분들의 전망치와 흡사한 가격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개당 이십오만 달러까지 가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기다려 봅시다. 자, 그리고 마이애미 시장이 작년부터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는다고 해서 한 차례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방송을 왜 해요? 이십오만 달러인데 호텔에서 파티나 하고 있어야지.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비트코인 고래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비트 이십오만 달러 간다고 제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맞습니다. 비트 이십오만 달러 가면은 정말 파티 라이프 해야죠. 파티 라이프. 도지님 어제 하루만 이십 퍼센트 올랐네요. 부럽네요. 자, 어제 우리 위믹스님께서, 어, 도지로 갈아타셨기 때문에 <laughs> 갈아타시고 짜잔 하고 등장하셨기 때문에, 어, 이번에 과연 네, 조금 만회하셨을지도 궁금합니다. 자, 어쨌든 미 마이애미 시장이 아직까지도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고 있다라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심지어 어제, 어, 추매하셨답니다. 추매. 네, 소량으로 매수하셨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자, 알트코인 흐름들 함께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리플 먼저 확인해 보시죠. 리플 지금 전일 대비 일 퍼센트 정도 오른 오백사십구 원 지나가고 있고요. 음, 리플이랑 지금 리플과 에스이씨가 진행하고 있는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왔던 미 연방 검사 출신의 변호사인 제임스 케이 필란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파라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리플 소송 양 당사자 간의 약식 판결 신청 브리핑 제출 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다. 이후 제출된 자료에 대한 양측의 수정 그리고 답변을 취합해서 최종 마감일은 십이월 오일이다. 하지만 현재까지 모든 수정 답변 제출은 마감 기한 이전에 제출됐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십이월 이일 양측의 자료 제출이 완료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자, 에스이씨와의 법정 공방 끝이 과연 날 것인가, 날 것인가. 지금 자료 제출은 십이월 이일에 양측이 모두 완료될 것이다 라고 전망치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네, 추가적인 소식이 전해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위믹스가 지금 구사일생을 하지 못하고 위에 보시면 나와 있죠. 십이월 팔일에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이다라고 이렇게 뜨네요. 저 이런 창 처음 봐요. 원래 이런 것도 안 떴었던 것 같은데, 음, 이제 언제 거래 지원이 종료되는지, 종료되는지 아, 잠깐만요. 엘지 씨엔에스에서 ipfs 소식지를 전하고 있네요. 엘지 씨엔에스는 뭐죠? 엘지, 제가 아는 그 엘지인가요? 엘지 씨엔에스 처음 들어보는데 선전포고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위믹스는 이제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된다고 하는데, 아, 엘지 계열사에서 ipfs 소식지를 전하고 있다고요? 오, 어떻게요? 뭐 영상으로 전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종이로 하는 건가요? 뭐 온라인에 올라와 있는 건가요? 방송 끝나고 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믹스 같은 경우 지금, 음, 복수 코인 마켓 거래소가 디지털 자산 거래소 연합체 닥사 결정으로 원화마켓 거래소에서 탈출될 위기에 처한 위믹스가 위믹스의 거래 지원 상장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코인 투 코인, 씨투씨. 어. 그러니까 오 대 거래소를 제외한 다른 국내 거래소에서 지금 위믹스의 상장을 검토 중이다. 올해 고팍스 이후 실명 계좌를 확보한 씨투씨 거래소가 한 곳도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코인 거래량 감소 등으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곳이 적지 않아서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신고 수리를 완료한 국내 암호화폐 거래사, 거래소 사업자는 총 스물일곱 곳이고 원화마켓 보유 오 대 거래소를 빼고 나머지 스물두 곳 씨투씨 거래소는 이번 상장 폐지 결정에 영향을 받지 않아서 위믹스 상장에 제한이 없다라고 합니다. 아, 좀 이렇게 거래소들도 위믹스를 추가 상장하면서 조금 어떤 그런 유동량을 끌고 올 수 있을지 뭐 지켜봐야겠지만 글쎄요. 어떻게 될까요? 닥사외 거래소에서 상장 검토한다고 하던데 어떻게 될런지 엘지 씨엔에스 홈페이지에서요. 저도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이번에 정말 코인마켓에서 위믹스 추가 상장 될지 차라리 그냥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해서 거래하는 게 좀 투자자들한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국내 씨투씨 거래소들도 예, 조금 도움이 필요하니까 서로 뭐 이렇게 돕고 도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추가적으로 뭐 정해진 소식이 있다면은 저희가 불투풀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자, 어, 칠리즈 지금 월드컵 관련주로, 어, 관련주로 시장에서는 나름 핫하디 핫한 코인인데 지금 뭐 전일 대비는 영 점 팔구 퍼센트 소폭 오르면서, 소폭 오르면서 이백이십육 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월드컵이 시작되면서 스포츠 팬 토큰의 거래량이 크게 늘었다고는 합니다. 크게 늘었다고 하는데요.
자, 지난달 일평균 거래량이 삼천이백만 달러였거든요. 스포츠 팬 토큰이. 근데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일거래량 삼천만 달러에서 지금 삼억 달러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음. 팬토큰 관련들, 관련 코인들, 뭐 씨알오도 있겠죠. 네, 크립토닷컴도 있고 칠리즈도 있고, 월드컵이 또 끝나면은 또 재료 소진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가격 하락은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 유념하시고요. 자, 저 시간이 또 벌써 이렇게 많이 갔네. 자, 바로 불투채채 넘어가서 오늘 소통할 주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오늘의 소통 주제는 오랜만에 위믹스에 묻혀서 국내 소식통에서는 어, 조금 잠잠했던 샘 뱅크먼 프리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시간이 지나고 이것저것 조사한 결과치들이 나오면서 지금 이 샘 뱅크먼 프리드와 에프티엑스 사태와 관련된 추가적인 어, 사실들이 하나씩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죠. 일단 그 해킹범 기억하시죠? 파산 신청, 파산 보호 신청하자마자 해킹이 도로로록 돼가지고 갑자기 돈이 사라락 사라졌는데 외부에서는 일제히 야 이거 내부 소행이야 했는데 내부에서는 우리 아니야 라고 했다가 했다가 해킹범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누구였냐? 어, 누구였냐? 양측 다 맞는 말이에요. 야 니네 너는 내부 직원이잖아. 우리 아니야. 이 두 개가 맞아요. 왜냐면 전직 에프티엑스 직원 중 한 명이었다 그래요. 전직 에프티엑스 직원 중 한 명. 자, 지금 챕터 십일 파산 신청을 했던 당일에 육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가 탈취가 됐는데 알고 보니까 음, 전직 에프티엑스 직원이었다. 네. 어쨌든 지금 내부 자발 해킹인 것으로 드러났고 그 당시에는 현직 직원은 아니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전직 에프티엑스 직원이었다. 하, 참 에프티엑스는 참 까도 까도 끝이 없네요. 아, 럭키럭키님께서는 쌤이 지시했을 것 같다. 쌤이랑 쿵짝한 거 아닌가요? 어, 또 여러분들의 말을 듣고 나니까 또 일리가 있어. 어, 이렇게 음모론이 <laughs> 하나 둘. 전 사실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하고 아, 그냥 개인이 그렇게 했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한통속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지금 에프티엑스 관련해서 문제가 됐던 게 바로 이 재무입니다. 재무 상태가 어, 엉망이었다. 어, 엉망도 엉망도 이런 엉망이 없다라고 새로 선임된 씨이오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샘 뱅크먼 프리드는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재무 기록 내가 바꾸려고 backdoor에 접근한 적 없어!
어, 한마디로 나는 한 적 없다. 어, 나는 그런 거 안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에프티엑스의 플랫폼 코인인 에프티티는 진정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하면서 어떤 면에서는 다른 토큰들보다 더 합법적이고 경제적으로 뒷받침되고 있는 토큰이다. 또 에프티엑스의 미국 고객은 자산을 출금할 수 있겠지만 다른 국가 고객들의 경우는 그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과거 정치 활동과 관련해서 나는 민주당뿐만 아니라 공화당에도 비슷한 수준의 후원금을 냈다. 어, 공화당에 대한 후원금 내역은 다소 불투명하지만 어쨌든 나는 재무 기록을 바꾼 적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내부자가 도와주고 도와주지 않고서야 맞아요. 쉽지 않을 듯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이야기를 이어가고 계시네요. 어, 민주당 쪽에 샘 뱅크먼 프리드가 직접적인 후원금을 엄청 말, 말도 안 되는 규모로 민주당에서는 뭐 탑 투 아니었나요? 거의? 네, 이름을 올릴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어, 후원을 했었고 공화당 쪽도 샘이 아니라 에프티엑스의 이인자로 불리는 또 임원이 지속적으로 공화당에도 음, 돈주를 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과 관련해서 후원금 내용이 불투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까지 현재 기사로 나왔고요. 자, 근데 미국의 하원 의원이 샘 뱅크먼 프리드가 낸 정치 기부금 <laughs> 백만 달러를 반환했다고 해요. 돌려줬대요. 에프티엑스 붕괴가 시작되기 전 기부금 반환을 결정했다라고 하면서 기업의 문제점이 드러나기 전 십일월 사일 어, 여기 민주당 쪽에서는 이미 이 돈을 반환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음, 백만 달러를 반환했으면 그래도 꽤 큰 규모인데 팔십억 달러, 억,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아, 한참 남았군요. 네, 제가 숫자에 약해서 한번 숫자를 세봤는데, 네, 쌤이 필요했던 거는 팔십억 달러고 <laughs> 민주당에서 돌려준 거는 백만 달러. 네, 팔십억 달러에 한참 못 미치네요. 막내집 재벌 아들, 아니죠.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정치자금 주듯이 똑같이 했는 거 참 너무 웃기지 않아요? 참 세상 사는 게. 그때는 천구백, 그게 몇 년도 얘기죠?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인가요? 지금 이천이십 년대가 돼가지고 지금 암호화폐 관련된 <laughs> 회사에서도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제 고객사를 어디라고 자, 지칭하진 못하지만 대부분의 거래소나 블록체인 기반 사업자들 취약점이 엄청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열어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약간 이런 부실 기업들의 형태들이 예, 결국 투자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내 여론은 샘을 옹호하니 이번 큰 사건의 논점이 흐려지고 있네요. 아, 미국의 여론은 샘을 조금 옹호하는 쪽이 더 크군요. 음, 저는 늘 욕하는 것밖에 못 봐가지고. <laughs> 자, 옹호하는 여론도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건의 논점이 좀 흐려지고 있는 부분, 지금 럭키럭키님께서는 조금 우려의 목소리를 내주셨고요. 덕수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파란, 아유, 여러분 왜 그러세요? 오늘 뭐, 오늘 무슨 날입니까, 오늘? 오늘 조금 약간 코인이 올라서 지금 여러분들이 또 저에게 이렇게 덕담을, <laughs> 덕담을 날려주고 계시네요. 자, 감사합니다. 자, 콜더브루님께서 그렇게 뒤통수 맞고도 옹호를 하다니 정신 승리인 듯 바이오님. 에휴, 어쨌든 지금 예, 에프티엑스 사태도 하나 둘씩 문제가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다. 이제 우리 국내는 위믹스라는 숙제가 또 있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된 소식들도 함께 앞으로 팔로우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요일이고요. 날씨가 어마무지하게 춥습니다. 내일도 춥고요. 내일 모레도 춥고요. 계속 추울 거예요. 그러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오늘부터 어, 히트텍 챙겨 입으시고 저처럼 이렇게 목도리도 하시고 장갑도 끼시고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 하루하루 따뜻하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정오에 다시 찾아뵙고 내일은 반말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